죽순이 원래 아삭아삭하잖아요, 그죠? 아삭아삭한 거에다가 고기를 살짝 얹어서 먹으니까 음. 안녕하세요, 옥사부티비 여경옥입니다. 아, 오늘 여러분이 죽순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 죽순. 죽순은 봄에 한참 나오죠. 뭘 요즘은 뭐 여름, 가을도 많이 나오긴 합니다만, 아, 죽순을 이용한 죽순 볶음을 한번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순 되게 그 맛있는 음식인데 몸에도 되게 좋잖아요. 근데 아직 많이 안 얼려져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안 찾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죽순으로 제가 한번 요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료는 뭐 간단합니다. 그냥 고기하고 죽순, 마늘, 생강 이 정도만 있으면 돼요. 다른 거, 음, 뭐 있으면 뭐 고기 말고 새우 같은 것도 괜찮긴 하죠. 근데 저는 이 정도로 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다진 거니까 그대로 사용하면 되고요. 죽순은 이 겉에 이 부분이 약간 그 보기가 안 좋고 좀 질겨요. 그래서 살짝 제거를 해주죠. 이게 이제 썰다 보면 여기는 그냥 다 드셔도 되는데 이건 지저분하게 나와요, 요리가. 그래서 살짝 제거해주고 약간 길쭉하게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연 그 요즘 그 뭐더라, 이런 삶아서 팔리는 죽순도 있잖아요. 생죽순은 여러분 집에서 관리하기 어려우니까 삶아서 이렇게 하는 죽순 같은 거는 그냥 해도 되는데, 통조림 같은 거 보면 이 안에 약간 하얀 게 있어요. 그래서 그 하얀 거는 잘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몸에 해로운 건 아니지만 일단 그 맛이 없어요. 그래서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이건 생강이죠? 생강, 그리고 마늘도 살짝 다져주시고. 네, 이러면 재료가 다 준비가 됐죠. 자, 소스는 간장, 그리고 굴소스, 이거는 술이죠. 자, 이거는 어, 전분, 참기름, 그리고 볶을 때 필요한 약간의 기름이 필요하죠. 이 죽순은 그냥 볶아도 되지만 일단 삶아서 볶는 게 훨씬 그 이런 그 뭐 별로 냄새는 안 납니다만 잡내 빼주고 훨씬 더 이 삶고 데치거나 삶으면 얘가 수분이 빠져요. 그래서 간이 훨씬 잘 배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삶아주는 게 좋아요. 뭐 삶거나 데치거나 같은 거죠. 음, 살짝 데치면 됩니다. 제가 삶는다고 얘기했는데, 근데 얘가 열을 가하면 이 안에 있는 수분이 잘 빠지죠. 그래서 다시 양념을 하면 그 안으로 간이 잘 배게 돼 있죠.
이게 살짝 어, 끓을 것 같으면 물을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음. 이제 팬을 살짝 가열한 다음에 기름, 이거 매운 거 좋아하시면 매운 그 고추기름 하시고요. 아니면은 그냥 식용유 해도 되는데 저는 식용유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에 먼저 마늘, 마늘이 아니구나, 고기. 아, 미안합니다. 아, 가끔 제가 이 행동과 말이 따로따로 놀 때가 있어요. 네. 자, 고기와 마늘, 생강을 살짝 볶아주세요. 그리고 청주 한 큰술 넣어주시고 간장도 어, 한 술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죽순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저는 이 팬을 돌리는 게 습관됐어요. 여러분은 굳이 팬을 안 돌리셔도 돼요. 이렇게 잘 젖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게 자, 굴소스도 좀 넣어주시고, 양이 적으니까 굴소스는 뭐 반 정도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다 볶아졌거든요. 여기서 이제 죽순의 간을 좀 더 배기 위해서, 어, 겉에 코팅을 해주기 위해서 물과 물전분을 살짝 넣어줍니다. 물 약간만 넣고요. 한 두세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음. 넣어주시고 여기에 물전분을 또 풀어줄 겁니다. 전분에다가 물 세 배 정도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약간만 풀어주면 될 거니까 조금만 넣고 섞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바로 완성이 됐죠. 여기에 네, 참기름 조금만 넣고 이제 바로 접시에 담아주면 됩니다. 자, 바로 음, 접시에. 자, 저는 죽순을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는 튀기는 것보다 삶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 기름 적게 하기 위해서. 근데 이게 삶았는데 사실은 얘는 오리지널은 이 기름에 싹 그 튀겨가지고 죽순을 바삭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간이 더 맛있게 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죽순볶음 완성됐습니다. 맛있나 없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만든 거지만, 아, 진심으로 한번 맛있나 없나? 안 믿겨지나요? <laughs> 네, 고기를 올려서 음, 음. 죽순이 원래 아삭아삭하잖아요, 그죠? 아삭아삭한 거에다가 고기를 살짝 얹어서 먹으니까 음, 완전 제가 표현을 잘 못하지만 굉장히 맛있어요. 음, 한번 여러분도 이렇게 먹, 해서 드셔보세요. 죽순과 고기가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그리고 죽순 되게 구하기 쉽잖아요. 되게 비싸지도 않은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만들기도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 한번 따라서 맛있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아시죠? 그럼 아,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맛있는 요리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